지금 시각 현재 여섯 시 오십 분이고요. 저는 지금 로비를 먹으러, 아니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의 조식. 방가버요 방가버요 여러분. 벌써 멕시코 이틀차. 제가 이번 출장 특성상 멕시코에서 첫날하고 둘째 날에 이렇게 자유롭게 시간을 보낼 수 있어서 이렇게 보내거든요. 어제는 또 시차와 또 일하다 와서 또 그런 거랑 이런 것 때문에 좀 피곤해서 일곱 시에 잠깐 뭐 재정비 겸 들어와서 정비하고 나가서 저녁을 먹으려 했는데 일곱 시 오자마자 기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아침에 조식을 먹고 오늘은 또 다른 곳을 한번 구경을 가보고 한번 볼 생각이에요. 다시 같이 한번 가볼까요?
관광지인가 본데 저.
진짜로 퍼주시네.
이 아래는 딸기네.
괜찮아요?
상큼해요.
나도. 좀 좋아요. 음, 오렌지. 약간 맑은 오렌지 주스 느낌. 말, 말고.
코요아칸이라네.
여기가 코, 코요테가 많이 살았던 지역이라고 코요아칸이라고 합니다. 코요아칸. 좀 힙한 거 사고 싶은데. 독수리, 독수리가 멋있는 것 같아. 왜냐면 독수리가 그거잖아요.
어, 어.
사실 거예요?
어, 아니.
아, 어, 마그넷이 여긴 조, 조금 다르다. 밤비 같아. 우리 강아지 같아.
아, 이렇게 생겼어요?
네.
이런 것도 귀엽다. 해골이.
음.
이거 귀여워.
아, 근데 퀄리티가 좀 고-, 충격적인데?
뭘로 만드는 거야?
손으로.
아, 그런 건, 아.
힙하잖아요? 여기 뭔가 좁은 듯? 그죠?
응.
왜 세 번 먹어봤는지 알 것 같아요.
네.
아, 그러네. 희한, 희한한데요, 뭔가? 오르가, 마.
감자잎 거랑 뭐가 다를지 궁금한데요?
이게 감독님 거예요? 믹스?
네, 그렇대요.
믹스?
tuna 더 나은데요.
음. 과카몰리. 이게 과카몰리?
네.
이건 찍어 먹는 거?
네, 드셔보세요. 엄청 바삭해요.
엄청 바삭해요? 이거랑 이렇게 찍어 먹는 거라고?
네, 맞아요. 어때요, 어때요?
음!
괜찮아요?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겠다. 음, 맛있다.
맛있죠?
엄청 맛있다.
No? Good?
네.
Good!
Boyfriend, husband?
응?
Brother?
Brother? Sister? 아,
아, companion.
코코 안 봤어요? 코코? 귀엽죠?
맞아요.
와, 이거 미쳤다. 이거 너무 귀엽다.
이거 하나에 육십오래.
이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다. 이 강햄 샀고요. 어쩌다 보면 여기서 다 샀어, 지금 나. 여기, 여기 거덜났어, 나. 아, 너무, 너무 충격적인 quality인데? 이 quality를 보면 전혀 여기서 그게 안, 주머니가 동하지 않지만 왜 이렇게 갇혀있던 느낌이지? <laughs> 휴. 참 여기 시장인가 봐나요?
쿠요아칸.
코요아칸, 코요아칸. 여기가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천주교 성당이라고 해요. 저쪽에 구옥이 있고 이, 이게 신인가? 아무튼 이렇게 있다고 하는데 아무튼 되게 규모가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관광객도 꽤 많아요. 여기서 마리아, 뭐 삼 대 마리아였나? 세 번째 마리아였나? 그 분께서 이렇게 나타나신 곳이라서 더 그렇다고 합니다. 우버 기사님께서 오시면서 막 설명을 해줬는데 위, 언덕 위에서부터 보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귀여워. 너무 졸린가 봐. <laughs> 졸려서 왔어. 졸려서 왔어.
아.
오.
오, 만져진다.
좋아.
어, 어. 아이고.
오, 느낌 있다. 디즈니랜드 가서 이거 해봤어.
이거 다 무덤, 무덤 아닐까?
뭐 하시는 거지? 여기는 망토를 보러 온 데라 그래서 다시 들어왔어요. 망토가 약간 멀리서는 못 발견했거든요. 발견할 수 없어, 멀리서. 저기 보면 저 안에 요거, 요게 망토라고 합니다. 망토. 이게 종교적으로 굉장히 상징적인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천주교 분들이 많이 오시는 그런 곳인 그런 곳. 멕시코가 스페인에 삼백 년 정도 그 지배를 당했잖아요. 근데 이제 독립운동할 때 저게 되게 상징적인, 저거를 상징으로 독립운동을 했다고 해요. 그때부터 되게 유명하다고 합니다. 그때부터 되게 중요한 유산으로, 유산으로 쓰이고 있다고 해요. 다시 어제 왔던 그 광장에 왔는데 하루 사이에 무대가, 무대가 <laughs> 많이 세워졌고, 뭐 국기가 세워, 게양됐어. 크게. 어제도 있었나? 없었던 것 같은데. 그러니까 아무튼 어제랑 분위기가 사뭇 다릅니다. 사람들이 엄청 많고.
아, 어제 국기도 없었는데?
어, 이 국기 없었어요. 어제 이렇게 큰 거. 이렇게 국기가 있어요. 멕시코 스타벅스는 또 어떨지 스타벅스를 가보고 왔습니다. 아. 얘는, 얘는 웜 톤이고 바지는 쿨 톤이어서 톤이 안 맞아서 너무 신경 쓰이고 너무, 너무, 너무 분노에 차올랐어요. 너무, 너무 별로야. 아직 뭘 깔 준비가 안 돼 있는데?
그러니까.
막 여기서 약간 밤에 이제 야시장처럼 이렇게 뭘 한다 그래서 저희가 다시 온 거거든요. 어제 갔다가.
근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안 할 것 같아.
어, 약간 그, 그 뭐야.
깔았으면 지금 떨릴 사람 많아요.
서울 광, 서울 광장에서 지금 뭐 공연하듯 이렇게 깔아, 깔아갖고, 응.
이게 막 밤이 되면 이게 막 다, 다섯 시간 전, 네 시간 전 올라온 사진들이거든요.
응, 응.
그러니까 이런 일, 그, 이런 막 조명 같은 것들이 설치되는 건지 아니면 이거 옛날인데 다 옛날 사진 올린 건지 모르겠어요.
음.
근데 이게 올린 시간 기준이어가지고.
올라온다.
올랄라?
네.
왜, 나 멕시코인도 아닌데 왜 국, 국, 국뽕이 차오르죠? 국뽕? <laughs> 명예 멕시코인이야, 지금. 뭐 대통령 행사 같은 거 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클라우디아가 대통령이래요. 클라우디아 어쩌고라고 얘기하셨거든요. 흐흐흐흐. 그래서 저희는 이제 숙소 쪽으로 복귀하여 맛있는 추로스를 사가지고 숙소로 돌아가가지고 각자 업무를 하고 그럴 겁니다. 추로스 광인이야 지금 나. <laughs> 추로스 미쳤어.
저도요. 꼭 먹어야겠어요.
저기가 전망대. 멕시코 분들이 꼭 저, 여기를 되게 추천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충격 실화. 저는 고산병이 있었습니다. 지금 되게 아까 어제부터 머리가 너무 아프고 그래서 그냥 제가 평소에 경, 겪는 두통인 줄 알았는데 어, 속이 너무 울렁거리는 거야. 근데 그게 고산병 증상 중에 하나래요. 이제 숙소 들어가서 고산병 약을 먹을 겁니다. 죽겠습니다. 울렁울렁. 밤에 보니까 멋있다. 뚜껑이. 날씨가 진짜 좋다. 근데 좀 춥다 진짜. 그죠?
바람이 꽤 불어가지고.
음, 지금 여기가 오늘이 일월 구일인가? 일월 구일인가? 그런데 좀 추워. 여기 경량 패딩 입고 다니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이런 데 보면 그렇게 위험한 느낌이 들지 않죠. 그냥 그런 느낌? 여기 왜냐면 경찰분들이 진짜 많아요. 이쪽이 특히 많은 것 같아. 뭐 지금 뭐 정모하시나 보다. 그리고 멕시코가 굉장히 강아지 친화적인 고-, 동네야. 드-, 그냥 돌아다니는 강아지도 많고요. 그리고 거리에 이렇게 그냥 강아지들 지나가다 물 먹으라고 물, 물 그릇 같은 걸 많이 놔뒀어요. 그래서 나는 그게 좀 마음에 들었어. 다, 다른 점이 아닌데 사람이 엄청 많습니다. 음, 맛있네, 아니요?
맛있는데?
봐봐. 봐봐, 감독님들 별로 안 좋아하다니까. 응?
<laughs> 더 살 걸 그랬나?
맛있지 않아요?
네.
제가 왜, 왜 추로스, 추로스 광인이었는지 알겠죠?
너무 맛있어요.
엄청난 하루가 끝났습니다. 어, 추로스를 사갖고 어딨어? 내 추로스.
추로스를 먹으면서 내일 이제 또 공연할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추로스 진짜 맛있어가지고 저는 진짜 약간 멕시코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요. 근데 약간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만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저는 약- 원래 단 거 좋아하고 이렇게 약간 군것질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추로스가 너무너무 맛있는데 또 취향이 아니신 분도 있을 수도 있다. 어, 그리고 중요한 게 제가 지금 고산병이 왔어요. 멕시코가 살짝 위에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저 고산병이 살짝 와가지고 어제부터 계속 두통이 있었는데 타이레놀을 계속 먹었거든요. 나는 제가 원래 두통이 좀 자, 잦게 잘 오는 편이어서 그냥 그런 두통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고산병의 전조 증세였다. 속이 굉장히 울렁거려요. 그래서 울렁울렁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이따 이제 고산병 약 먹고 그렇게 견뎌내 보겠습니다. 관광지 위주로 다녀서 그런지 저는 위험함을 크게 못 느꼈거든요. 그리고 거리가 조금 되는 거리는 우버를 주로 이용해서 멕시코 저는 즐겁게 잘 다녔습니다. 어, 이제 저는 일을 할 거고요. 지금 시각은 지금 멕시코 시간으로 일곱 시 이십 분, 오후 일곱 시 이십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좀 시차 적응도 해야 되기 때문에 일하고 밤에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남미 멕시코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마 브라질이랑 칠레, 브라질에서는 거의 영상을 못 담을 것 같고 칠레에서 조금 담을 수 있다면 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여러분, 저는 엄청나게 엄청난 오늘의 공연 일정을 마치고 지금 열한 시 사십 분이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다섯 시간 뒤에 비행기를 타러 가야 되기 때문에 어, 짐 싸고 씻고 조금 뒹굴거리다가 가겠습니다. 오늘은 저녁도 못 먹고 이랬는데 어, 맛있는 타코를 준비해 주셔가지고 타코를 먹고 이렇게 해볼게요. 라카사델 파스토르, 라카사델, 라카사델 파스토르, 토르. 멕시코는 대부분 공, 그 바깥에 있는 공동 화장실 있잖아요. 다 돈을 받아요. 근데 제가 봤던 게 오 페소에서 팔, 팔 페소까지 봤거든요. 근데 오 페소는 휴지가 준비가 안 돼 있더라고. 오 페소인 공간은. 근데 육 페소만 돼도 휴지를 조금씩 주거든요. 앞에서 줬거든요. 근데 막 휴지 없는 데도 있고 이러니까 동전을 조금씩 갖고 다녀야 돼요. 휴지 자판기가 있기도 해요. 근데 공동, 그 관광지에 공용 화장실이 많기는 진짜 많아. 근데 다 유료라는 점, 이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여기 와서 일 일 일 타코는 꼭 하고 있어.
이렇게 세 개가 한 세트. 원래 손으로 먹어야 되지만 김치도 먹어야 되니까. 제가 고산병 때문에 진짜 거의 하루를 너무 힘들게 보냈거든요. 근데 약 먹으니까 약 먹고 약이 바로 들진 않고 한 세네 시간 있다가 약 기운이 돌면서 지금 좀 괜찮아졌어요. 막 어지럽고 두통이 너무 심하고 울렁거리고 그러니까 사람 기분이 막 이렇게 되더라. 멕시코 타코는 무슨 느낌이냐면 음, 타코만 먹으러 멕시코 와도 돼요. 입맛에 맞는 사람들 한정이지만. 그리고 종류가 진짜 많아서 먹을 지금 제가 세 번째 그 세, 세 번째 맞나? 먹는데 다 종류가 달라. 뭐 우리 돌솥 비빔밥, 산채 비빔밥, 육회 비빔밥, 새로운 비빔밥들이 있는 것처럼 그러니까 방식 자체가 다른 느낌? 근데 김치가 신의 한 수야. 볶음 김치라 그러면 더 맛있어. 타코가 김치랑 진짜 잘 어울린다. 볶음 김치랑. 자면 안 돼. 집에 못 간다. 브라질 못 간다.